아우디 사륜구동 스포츠 세단 디젤이라 연비 좋고 토크도 좋은 차, 주행감도 좋아요. 가성비 최고, 무사고 아우디 A5 매입했습니다. 이쪽으로 오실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2010년부터 오늘까지 중고차 매매를 하고 있는 카베뉴TV의 김주훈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저와 이 매물을 기억해주세요. 오른쪽 버튼 두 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이번에 매입한 차량은 2014 아우디 A5 콰트로 2.0 Tdi 기본형 모델입니다. 와, 이름 기네요. 전 차주 고객님과는 비교 견적 어플을 통해서 만나뵙게 되었어요. 차가 여러 대라서 판매를 결심하셨고 그 중에 저희가 컨택되어 저희와 거래가 완료된 차량입니다. 출장 갔을 때 차를 딱 봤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엄청 깨끗하고 크게 이상 있는 부분이 없어서 관리 진짜 잘하셨구나 하고 생각했던 차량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최고가로 매입하게 되었어요. 매입 후에 신속하게 이전까지 완료했습니다. 이제 이 차는 제 차입니다. 제가 실차주예요. 저희가 매입한 A5 차량은 2013년에 출고된 2014년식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12만 71km로 딱 12만이라고 보셔도 좋습니다. 단순 교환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저희 성능 전문장에서 올양호 받은 차량이에요. 상태가 진짜 괜찮다는 얘기죠. 내외관 문제될 부분이 없습니다. 저희가 딜러 전산에 제시한 금액은 1320만원인데 구독자님들께는 70만원 할인해서 1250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영상 더 보시면 성능점검기록부 시세표 첨부해서 더 자세하게 저희 차를 설명드릴게요. 일단 외관 보시면 깨끗합니다. 기스나 흠집 찾기 어려우실 겁니다. 저도 찾기 어려웠거든요. 제가 현장에서 차를 좀 꼼꼼하게 보는 편인데도 내 외관에서 문제될 만한 부분을 찾지 못했습니다. 외판 컨디션과 가성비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이라면 이 차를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비스듬하게 떨어지는 뒤에 이 패스트백 라인과 낮은 차체가 스포츠 세단임을 딱 말해주고 있죠. 쫙 이렇게 떨어지는 게 예쁘지 않습니까? 옆 라인이 제 기준에서는 되게 예뻐 보여요. 저는 특히나 이런 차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구독자님들은 어떠신가요? 디자인 예쁘지 않습니까? 디젤이라 연비도 좋고 실용성도 좋고 여러모로 가성비가 좋은 차량입니다. 중고로 만났을 때 타기 진짜 괜찮으실 거예요. 실내도 관리가 잘 돼 있어요. 실내 한번 보시죠. 앞좌석, 운전석, 조수석, 뒷좌석 1, 뒷좌석 2, 트렁크. 바로 이어서 외판 컨디션 체크와 편의기능, 엔진 소리 자세하게 차 한번 보시죠.
오, 엔진 소리 엄청 좋아요. 저희가 차 보러 갔는데도 차가 되게 괜찮았어요. 12만 76km입니다. 주행거리도 짧고 좋죠. Paddle shift 있고요. 핸들 리모컨, 방향 지시등, 이쪽에 보시면 와이퍼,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핸들 리모컨이랑 paddle shift 있고요. 3포크 핸들이에요. 스포티하죠. 이제 중앙 디스플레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아우디는 미션을 좀 조심하셔야 되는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미션 전혀 문제 없습니다. 엄청 이제 좋아요. 튕김도 없고요. 저희가 용인에서 매입해서 시운전도 다 해봤어요. 보시면 drive mode select, 여기 보면 ISG on off, parking assist, VDC, 블루투스 오디오 다 되고요. 다이나믹이 아니라서 통풍 시트는 없어요. 열선 시트랑 오토 에어컨, EPB, 버튼 시동, DIS, 볼륨 조절 노브. 그리고 요거 A5 타시는 분들 중에 아시는 분 있을지 모르는데 요 노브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움직이면은 이전 곡 다음 곡으로 재생되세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ECM 룸미러 있으시고 블랙박스 있고요. 썬루프 있고요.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양쪽 다 작동 잘 됩니다. 그리고 메모리 시트, 오토 라이트. 차 진짜 괜찮아요. 타이어가 미쉐린 PS4 껴져 있는데요. 앞 타이어는 많이 남아 있습니다. 바꾼 지 얼마 안 되셨다고 확인하셨거든요. 이거 이렇게 치면 거의 한 70% 정도 남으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엄청 많이 남았어요. 비싼 타이어입니다. 미쉐린 PS4는 되게 비싼 타이어입니다. 이쪽에 보시면 뒤에도 엄청 많이 남아 있습니다. 많이 주행 가능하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외관을 보시면 뭐 기스나 흠 이런 거 찾기가 쉽지 않으세요. 차가 깔끔합니다. 아주 경미한 건 제가 못 볼 수도 있는데 그런 거 거의 없습니다. 엄청 깔끔해요. 이거 보시면은 등도 상태 엄청 괜찮아요. 저희가 용인에서 매입 후에 제가 단지 한 바퀴를 시운전 해봤는데요. 이게 2.0이 맞나 싶을 정도로 엔진이 조용했습니다. 미션 부드럽고요. 튕김이나 그 지연 변속 없습니다. 하체에서 뭐 잡음 없었습니다. 제가 시운전 했을 때는 찌그덕거린다거나 아니면 덜렁거린다거나 이런 느낌 없었어요. 전반적으로 내 외관을 참 잘 관리해주신 차량이에요. 차 상태가 좋습니다. 이를 이제 문서화 시켜준 성능 점검 기록부를 한번 보시면 이제 사고 유무 보시면 운전석 펜다, 본넷, 라지에이터 서포트, 교환, 조수석 휀다 판금인 차량입니다. 단순 무사고 앞선박입니다. 저쪽에 보시면은 사고 이력에 없음이라고 딱 동그라미 제가 쳐드릴게요. 보이셨죠? 사고 이력에 없음이라고 체크되어 있습니다. 단순 수리는 있음으로 체크가 되어 있고요. 중고차에서는 차량의 이 주요 골격, 이 뭐 A pillar, B pillar, C pillar 이런 거 있잖아요. 인사이드 패널, 멤버, 하우스 이런 부분들이 교환이나 판금이 아니면 무사고로 체크하고 있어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세부 상태표 보시면 엔진, 미션, 냉각수 계통에서 누유 누수가 1도 없는 차량입니다. 올양호 상태의 차예요. 이런 부분이 구매하실 때 약간 더 구매력을 자극시키시죠. 왜냐면 가져가서 뭐 누수나 누유를 수리할 필요가 없잖아요. 사실 미세 누유가 한두 개 있는 차량들도 나쁜 차는 아닙니다. 그래도 올 양호라는 게 더 낫죠. 아무래도 조금이라도 새는 것보다 안 새는 게 낫기는 낫죠. 세부 상태표 이렇게 보셔도 관리가 잘 되어 있다라는 얘기죠. 전차주분께서 관리를 진짜 잘 해주셨습니다. 앞으로 큰 돈 들어가실 일은 없으실 거예요. 차 좋습니다. 여기에 가격까지 좋으면 진짜 최고겠죠. 시세표를 한번 보시죠. 저희 바로 밑에 이 10만 G색 차량은 앞선박, 인사이드 패널, 백판넬, 트렁크 교환 있는 사고 차량입니다. 저희보다 사고가 조금 더 많아요. 뭐 조금이라 그러기엔 인사이드 패널이니까 주요 골격에 사고가 있는 차예요. 그리고 나머지 한번 보시죠. 위아래로 짧아야 15만 차량들과 시세가 비슷하고요. 저희 차랑 비슷한 주행거리의 차량은 최하 저희보다 100만원 이상 비쌉니다. 그러니까 저희 차가 엄청 저렴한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 차가 가격이 진짜 괜찮은 거예요. 저희 팀은 순환율을 주로 두고 차량 판매를 하거든요. 이게 차가 한두 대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빨리빨리 정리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 가격을 1320만원 선의 가격을 제시를 했고요. 구독자님들께는 70만원 할인해서 1250만원에 가격을 맞춰드리면 진짜 저렴하게 차 파는 겁니다. 상태 좋고 가격 좋고 가성비 중고차 바로 이 차예요. 어떠세요? 보신 차랑 차량 가격 괜찮죠? 카베뉴 채널의 차는 전부 저희 팀이 직접 매입한 차량이기 때문에 허위 매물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자신 있기 때문에 약간의 계약금만으로도 구독자님께서 원하시는 장소로 배달해 드릴 수도 있어요. 또 책임 환불제도 가능하십니다. 일단 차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저와 이 매물을 기억해 주세요. 휙 하고 지나가 버리면 다시 매물을 찾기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세 설명 하단에 보시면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매물 리스트 링크랑 이 차의 견적서 링크가 있거든요. 들려서 확인해 보시면 이 차량의 총 구매 비용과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매물 리스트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댓글로도 판매 완료를 알려드리는 경우가 있으니 확인을 해보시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차량 더 보고 싶으세요? 외관 두 바퀴 더 돌아갑니다. 더 보고 가실게요.